한정 건조를 해보죠. 뒤 보자. 먹어야 되는 게 세 명이면 끝나네. 류호랑 스루가 그리고 카스미 세 명이면 끝나네. 세 명이면은 음, 세 명이면 끝나. 좀 편하겠구만. 큐브 이거 원래 더 많았는데 날린 거라니까. 홀로라이브 영상 안 봤어요? 홀로라이브에서 진짜 폭사했어. 엄청 많이 썼어. 더 많았는데. 큐브가 이게 하다 보면은 저렇게 모이더라고요. 좀 많이 모여, 많이. 뭐 저러다 폭사 한번 하는 거지 뭐. 가봅시다. 폭사의 흔적. 미나토 아쿠아 풀도랬습니다. 풀도라고 한 마리 남아있죠. 나키리 아야메 몇 마리 갈았는데 풀도라고 남아있고. 어, 먹, 먹긴 먹었어요. 다 채우긴 했는데. 어쨌든 가봅시다. 오늘은 세 명만 먹으면 되니까. 류호하고 스루가하고 그리고 카스미까지 세 명만 먹으면 되니까 좀 마음 편하게 가봅시다. 두 시간 반 쓰레기잖아? 한 시간 반도 쓰레기잖아? 유니콘, 아 미안합니다. 유니콘이었네. 두 시간 반.
ネイビー、ユニ。ヘイ、指揮官。
켄트 쓰레기, 펜서콜라, 포틀랜드,
君はこの艦隊の。はじめまして、指揮官。お
서포크, 슈롭셔, 포틀랜드,
ロンドン級のスイ。はじめまして、指揮官。かすみだよ。
카스미.
指揮官はかすみのお友達？
그리고 이번 신캐들 보이스를 다 가지고 있죠? 카스미야, 지휘관은 카스미의 친구? 얘가 뭐 유령이 보인다는 그런 컨셉을 가지고 있는 아이. 후아링과 동료와, 이 후아링이 얘가 보는 유령 친구입니다. 전투 개시 시에 전위함대에 카스미의 동료가 둘 이상 있는 경우 전위함대의 중행소속의 뇌장이 십오 퍼센트 증가하는. 별로 좋은 건 아니구만. 근데 카스미의 동료라고 하는 거에 정확한 정의를 모르겠네. 전위함대에 카스미의 동료가 둘 이상 있는 경우 전위함대의 중앙소속 함선이 뇌장이 십오 퍼센트 증가한다. 그냥 전위함대 세 명 채우란 얘기인가?
얘가 아사시오급 막내예요. 아사시오급 막내. 모르겠어. 그 다음에 긴급 회피. 이십 초간 삼십 퍼, 이십 초마다 삼십 퍼센트 확률로 발동. 육 초 동안 모든 공격을 회피한다. 요건 괜찮네. 이십 초마다 삼십 초의 확률로 육 초 동안 모든 공격 회피. 그냥저냥 쏘쏘하게 나쁘지 않은 그 정도. 하지만 보라색 함선은 쓰지 않는다. 어, 완전 회피에 완전 회피. 근데 삼십 초 확률. 삼십 초 확률로 육 초간 완전 회피. 이십 초마다 판정. 그냥저냥 쏘쏘한 그런 스킬.
ヘイ、指揮官。
노포크 텐트. 좋았어. 네 시간 이십 분? 잠깐만. 류호랑 스루가 먹어야 되지?
君はこの艦隊の指揮 官？
류호는 경항모니까 두 시간 반 언저리일 테고 스루가는 전함이니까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넘겠네.
なん か頼りになりそうじゃん。オーケーオーケー。私はペンサコーラ。今日から君の部下よ。よろし く。
키타카제 제작할 때 써먹을만 할까요? 키타카제 제작할, 키타카제는 구축함 아니어도 되죠? 이기 월드 오브 워십 이기 콜라보는 함종 제한이 없습니다. 그냥 중행, 전열 적당히 쓰십시오. 좋은 애들 많잖아. 어, 유키카제라든지 아니면 유키카제라든지 아니면 유키카제 같은 애들. 그런 애들 쓰면 되지 뭐 굳이.
戦艦駿河着任しました。
바로 나와버렸죠.
この母港とは何かしらの縁。いえ、私からこれ以上申し上げることはございませんので、どうかお構いなく。
나 아직 크로스웨이브 설치도 안 했는데. 스루가, 전함 스루가 착임했습니다. 이 모함과는 어떠한 인연? 아니요, 제가 이 이상 말씀드린 수도 없기 때문에 신경 쓰지 마세요. 크로스웨이브 샀냐고? 유튜브에 언박싱 영상 있어요. 한정판. 유튜브에 한정판 언박싱 영상 있습니다. 스킬! 첫 번째 스킬은 스루가 함대 전술 해방. 이십 초마다 칠십 퍼센트 확률로 탄막 발사. 연습전에서는 탄막이 강화되는, 좀 독특하네요. 이십 초마다 칠십 퍼센트 탄막이면은 그냥 평범한 탄막 수준인데 연습전에서 강화된다. 연습전 강화된다. 근데 스루가가 원래 완전 구식전함이라서 그걸 따지면은 진짜 개쓰레기여야 되는데 성능은 별로라고? 여기 되게 좋은 거야. 물론 탄막 모양에 따라 다르겠지만 나가토가 사기인 이유의 반이 탄막이잖아. 개사기 탄막. 탄막 모양을 봐야 알겠지만 스킬 자체는 상당히 좋은 겁니다.
파란색이요? <clears throat> 파란색 뭔데? 불멸의 방패. 자신이 전투 가능한 상태일 때 아군 주력 함대가 받는 데미지, 아니, 아니구나. 아군 주력 함대가 데미지를 받았을 때 칠십 퍼센트 확률로 발동. 십오 초간 주력 함대가 받는 데미지 십이 퍼센트 감소. 이십 초에 한 번 발동한다. 내구가 최대치의 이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을 때 자신의 내구를 십 퍼센트 회복시킨다. 자, 다시. 주력 함대가 데미지를 받았을 때 칠십 퍼센트 확률로 발동해서 아군 주력 함대가 받는 데미지 십이 퍼센트 경감, 단 이십 초에 한 번이고요. 그리고 내구가 최대치의 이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을 때 한 번 회복하는 연습전용 스킬이네요. 이 데미지 감소 퍼센트가 조금 더 한 이십 퍼센트 됐으면은 진짜 좋을 텐데 모르겠어. 미묘하네요. 십이 퍼센트라서. 라피 개장 나왔을 때도 구데기라고 말했다고? 나는 라피 개장 나왔을 때 개사기라 그랬는데, 라피가 옛날에 치코리타라는 별명이 있었거든요. 그걸 만든 게 접니다. 그리고 라피 개조 나오자마자 제가 개사기라 그랬죠. 개사기가 됐죠. 탄막이 뭔가요? 탄막! 그거는 벽람 용어는 아닌데. 탄막. 인터넷 찾아보세요, 님들. 어쨌든 연습전에서 강화되는 탄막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후열이 받는 데미지를 감소시켜주는 그런 스킬을 가지고 있어서 어떻게 잘 써먹으면 연습전에서 쓸 수 있을 것 같긴 해. 근데 나는 연습전을 잘 안 해서 모르겠다. 요즘 연습전 메타가 어떤지. 전함 수루가 있습니다.
ハロー、私ホネ。
호넷, 사라토가.
やあ、指揮官、こんにちは。栄光 をカード。
해역 강화는 의미 없어.
ユニオン の最初の特型 空母。
어차피 센 애들이 다 해먹는 거라서.
ユニオンの最初の。ヘイ、指揮官。君はこ の艦君はこの艦隊の指揮官？
렉 걸린다. 그러면 이제 못 먹은 게 류호만 먹으면 되나? 잠깐만, 자리가 없을 것 같아. 저 류호 나오면 수고요. 아우, 좋겠다. 류호 경항모니까 두 시간 반 뭐 그 정도일 텐데. 류호도 역사적으로는 진짜 개쓰레기거든요?
君はこの艦ロンドン級の末っ子。
근데 이 게임은 그런 거 잘 안 따지니까.
君はこの艦隊。
펜서콜라, 시카고,
あんたが指揮官くん。
ヘイ、指揮官。
켄트. 야, 이쯤 되면 나올 때 됐지.
はじめまし て、指揮官。
노포크. 야, 렉 왜 이렇게 걸리냐?
私はノーフォークです。
녹스 못 쓰겠다. 렉이 너무 걸린다.
その、よろしく。君はこの艦隊の指揮。
펜서콜라,
はじめまして、指 揮。
포틀랜드 나올 때 됐다.
ヘイ、指揮官。
켄트. 아, 이거 이쯤 되면 왜 안 나와?
君は この艦隊の指揮官？
아니, 이게 게임이냐? 보라색 한 마리 없는 게? 망게임이네. 보라색 한 마리 안 나오네. 금색은커녕 보라색 한 마리 안 나오네. 지금 확률이 몇 퍼센트인데 확률이 얼마인데 보라색 하나 안 나오네. 망게임이네요. 어? 나온 것 같은데? 끝난 것 같은데? 두 시간 이십이 분인데? 내가 벽람 timetable은 모르지만 보통 이런 시간은 레어 함선들이거든? 아, 슈퍼 갓겜.
潜 水母艦大芸改め、瑞宝型軽空母、竜鵬、参上しました。
슈퍼 갓겜.
指揮官に勝利をもたらしてみせます。はい。今度こそ苦渋を舐め続けるんじゃなく、勝利します。
이래야지. 이 정도로 먹어줘야지. 잠수모함, 타이게이, 개장, 즈이호급 경항모. 너 즈이호급이었니? 즈이호급 경항모, 류호 참전했습니다. 지휘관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겠습니다. 네, 지금이야말로 뭐야, 해석이 안 된다. 어, 센토일러레 맞아요. 지금이야말로 땀을 닦을 때가 아니라 승리입니다. 뭐 이런 뜻인가? 나 왜 해석이 안 되지? 내가 아는 단어라면 그게 맞는데? 여러분은 지금 어디를 보고 계십니까? <laughs> 이상한 걸 보고 있어. 아이고. 류호 스킨이 고래 그림을 트레이싱했다고? 내가 아는 한 글이 맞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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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구나. 지휘관에게 승리를 가져다 보이겠습니다. 네, 지금이야말로 쓴맛을 볼 때가 아니라 승리입니다. 이런 뜻이구나. 이거 삼십 번, 이십일 번째요. 이십일 번째 얘가. 아닌가? 삼십일 번째인가? 삼십일 번째.
파도 춤추는 류호. 전투 중에 자신의 세 번째 항공 공격 발생까지 내구, 현재 내구가 최대치의 가장 낮은 아군 잠수함의 내구도를 세 번 회복한다. 에? 왜, 왜 여기서 갑자기 잠수함? 얘가 류호 되기 전에는 잠수 모함이 맞았는데 류호 된 다음에 잠수함을 왜 찾아? 회복량은 류호 내구치의 삼 퍼센트. 잠수함 힐해주네. 아군 주력 함대가 세 척 이상 있다면 회복량이 두 배가 된다. 게다가 전체 힐도 아니고 한 명 힐이야. 체력 비율이 가장 낮은 잠수함 한 명 삼 회 회복. 아군 주력이 세 명이면은 두 배. 어, 타이게이에요, 원래 타이게이. 잠수모함 타이게이라고 해서 이제 잠수함들이 기지에서 보급받으려면 힘드니까 그거를 이제 배에서 보급해주던 앤데, 근데 일본이 이제 전쟁에서 개똥망해가지고 닥치고 그냥 다 항모로 바꿨거든? 그래서 얘도 바뀌었는데 좋은 게 왜 있어? 두 번째 스킬은 보살핌 좋아하는 고래. 타이게이의 게이가 고래 경자거든? 그러니까 이것도 타이게이 스킬이야, 류호 스킬이 아니라. 자신이 전투 가능한 상태일 때 호위 함대가 바-, 호위 함대의 잠수함이 받는, 아니구나, 아니구나. 어, 자신이 전투 가능한 상태일 때 전위 함대가 받는 잠수함의 어뢰 데미지를 십이 퍼센트 감소시킨다. 아군 잠수함이 전장에 도달했을 때 잠수함의 내구를 이십 퍼센트 회복한다. 이건 좀 괜찮네. 아군 잠수함이 적함을 격파했을 때 전투 종료 시까지 데미지가 삼 점 오 퍼센트 증가, 여섯 번 중복. 아, 그러니까 이럴 거면은 차라리 타이게이로 나오는 게 낫지. 왜 류호로 내서, 왜 류호로 내서 타이게이 스킬을 가지고 있냐고. 응? 왜 류호로 내서 타이게이 스킬 가지고 있냐고. 그냥 타이게이 내고 그 다음에 개조 류호 이러면 되잖아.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왜 그랬지? 이상해. 어쨌든 류호. 그리고 저는 뿔을 싫어, 아이고, 뿔을 싫어합니다.
나머지는 뭐 그냥 어, 잠수함 서포터인데 반대지. 잠수함이 서포터지.
へへへ。ん？
잠수함이 이 게임에서 서포터 역할이잖아.
よし。
근데 서포터를 supporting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
あんたが指揮官くん？あんたが指揮官くん？はじめまして。かすみだよ。
카스미.
ロンドン級の末。
어, 자리 없네. 라피 뿔났으면은 제가 첫 번째 안 골랐죠. 라피가 옛날에 치코리타였다니까? 시작함 세 명 중에 누구 골라요? 이렇게 질문을 하면은 성룡충은 아야나미 고르고 아니면은 자벨린이 그나마 쓸만하다라는 평가였어. 라피는 그냥 쓰레기였고. 알렉 개심하네 진짜. 어쨌든 먹을 건 다 먹었습니다. 이제 뭐 노시, 노시로도 진짜 뿔만 없으면 진짜 좋겠는데. 너무 싫어. 노시로랑 키누는 포인트 교환 가능하니까 굳이 여기서 먹을 필요는 없죠. 근데 노시로도 솔직히 근본 없... 니미는 시작함으로 못 골라. 어. 노시로도 근본 없는 게 뭐냐면 노시로가 아가노 자매함이야.
指揮官様、 雑談 でもいかが かしら。
근데 얘는 일본 복장 입고 있어. 근데 노시로는 교복이야.
ええ。指揮官様はどんな殿方か知りたいですわ。
노시로, 아가노, 노시로, 야하기, 사카와 이렇게 네 명이 자매함인데 얘는 그리고 뿔도 없어. 완전 그러니까 근본 없는 거야 노시로 그거. 너무 근본 없어. 어느 정도는 통일성을 갖추면 좋겠는데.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작가가 뿔 좋아한다고? <laughs> 중행 애들이 이제 동물 컨셉인데 뿔 달린 애들이 좀 많긴 하죠. 귀는 괜찮은데 뿔은 좀 그래.
ふわりんは人が多い場所が苦手だから、かすみ も人の多い場所が嫌。
카스미 전탄 발사 쓰레기. 야, 그러게 노시로 오히려 모가미랑 일러스트 같은 것 같은데.
戦艦駿河、艦隊のために微力を尽くします。いつでもご命令 を、指揮官。
스루가는 뭐 특별한 거 없고요. 저 스킬에 붙어있는 탄막 모양이 중요한데 뭐 얘는 특별한 거 없네요.
얘 보이스 누구지? 엔도아야? 많이 들어본 보이스 같은데.
戦 艦駿河。
류호도
中央の海は懐かしくて、なんだ か複雑な気持ちになりそうな場所です。
류호도 아마 특별한 게 없을 건데. 음, 얘도 특별한 거 없어.
いいえ、今は関係ありません。
예, 류호는 전투기랑 공격기 쓰네요.
精進あるのみですね。
전투기, 공격기. 이번 신캐릭 성능으로 하면 어떤 게 쓰이나요? 아직 노시로랑 키누를 못 봐서 모르겠는데. 아, 크로스웨이브 안 해봤다니까. 키누는 개조 성능까지 봐야 될 것 같고요. 개조가 있으니까. 노시로도 성능을 봐야 할 것 같은데 모르겠어. 일단 요 세 명 중에는 없습니다. 쓸만한 애는. 결국 엔터프라이즈로 정리된다. 뭔 소리야. 킹나토가지, 킹나토가. 어? 항공모함은 킹나토가, 그 다음에 타이호, 이걸로 끝이지. 포인트 상점은 아까 봤어요.
任務。
포인트 상점은 얘 둘이 끝입니다. 노시로하고 키누 둘이 끝이에요. 다른 거 없어요. 장비, 가구 이런 거 하나도 없어요.